언론사에서 이거를 확인을 해줘야 되는데 이걸 확인을 하지 않고 있네. 그리고 누군가 피해를 주장하고 있어. 경찰 조사를 받을 때 무엇을 가장 크게 볼까? 주장의 일관성이에요. 법원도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주장의 일관성이에요. 그런데 가세연의 주장이 과연 일관성이 있느냐? 3월 27일 날 설사 김수현 씨와 이진호 유튜버가 고 김새론 씨의 생을 마감하는데 직접적인 원인이 아니라고 해도 결론이 나왔어. 27일 날 아니라고 해도 이때까지 이진호가 된다는 이유가 됐고 김수현 씨가 미성년자 법으로 된다라는 이유가 됐는데 아니라고 해도 본인들이 본인들의 입으로 밝힌 내용이야. 그리고 나서 대선으로 6월까지 김수현 씨에 대한 얘기를 하지 않겠다라고 했던 가세연이 KBS발 주가 조작에 대한 냅다 받아서 쿨 탈세, 그리고 나서 또 얘기하지 않겠다라고 하던 사람들이 5월 7일 날 주장의 일관성, 주장이 과연 일관되게 유지되고 있느냐. 5월 7일 날 AI냐 녹취냐 이 문제를 왜 자꾸 따져야 될까? 주장의 일관성이에요.